아까 누나 신발에 벌레 있었다? 응. 아니다. 송충이 이제 죽었어.
음, 빠이빠이 해줘.
안녕.
음, 하늘나라 가. 빠이빠이.
빠빠.
음,
그런데 나중에 또 송충이 볼 수 있잖아.
그래. 또 볼 수 있잖아.
엄마, 저는 어, 포크레인 그 포크에 어, 어, 물 있었는데 거기에 어, 어, 송충이 어, 어, 주황색, 주황색이랑 어, 녹색, 어, 연두색 죽어있는 거 봤어요.
음, 그랬어요.
나는 이제 세 번째로 본 거야.
음, 그랬어요.
응,
오, 두 번이요. 두 번. 오, 그래.
이랑이는 한 번.
응, 응,
엄마. 어? 엄마. 나는 얘를 세 번 봤어.
응, 세 번 봤어? 어.
얘랑아, 우리 송충이의 무덤이를 만들어줄까? 응. 응. 그래.
저기 풀잎 같은 거 갖고 오면 돼, 풀잎. 너무 더러운 쓰레기 말고.
플립?
그래, 길에 떨어져 있는 풀잎 있으면 덮어주면 되잖아. 그래, 거기도 있고.
아니야, 이게 좋아.
괜찮아. 아무거나 해도 돼. 얘랑이도 갖고 와. 응, 덮어줘.
어, 풀어가지고
어, 그치. 그렇게 해. 그렇게.
그런데 이거 사람, 사람들이나 자동차 바퀴가 밟으면 안 될 텐데.
음, 시간 지나면 송충이 이제 없어지는 거야.
헐?
어, 흙이 되는 거야. 없어져서 괜찮아.
뭐야, 벌레가 흙이 된다고?
음, 물, 사람도, 사람도 흙으로 만들어졌어. 벌레도 흙으로 됐고.
됐어, 됐어.
음, 그래, 완성. 그래, 애벌레 잘 가.